핫 예고, 태양의 계절 99회 최성재 자수 윤소이, 진심사죄. 오창석, 최정우 체포. 태양의 계절 윤소이가 최광일에게 진심으로 사죄한다. 28일 오후 방송되는 KBS 2TV 1일 드라마 태양의 계절, 극본 이은주, 연출 김원용, 99회에는 6월, 오창석 분, 이 마침내 밀항을 앞둔 최태준, 최정우 분, 체포를 코앞에 두는 반전이 그려진다. 부제로 공개된 태양의 계절 99회 예고 영상에 따르면 윤시월, 윤소희 분, 이 병원으로 찾아온 최광일, 최성재 분에게 진심으로 사죄해 자수 분위기를 띄운다. 구실장에게서 최태준이 배를 타고 외국으로 떠날 거라는 정보를 얻어낸 유월은 구실장을 통해 태준을 속이고 만날 약속을 잡아 최태준 체포 기대감을 높인다. 한편 시월을 총으로 쏜 광일은 외국으로 도피하기 위해 이부 동생 덕실, 하시은분에게 자신의 여권을 챙겨달라고 부탁한다. 시월의 방에서 몰래 광일의 여권을 찾던 덕실은 장정희, 이덕희분와 마주치자 사실을 털어놓는다. 정신이 살짝 이상한 덕실은 몰래 시월의 방을 뒤지다가 장정희가 유월을 데리고 나타나자 최광일이 외국으로 도망을 가려나 봐. 나더러 자기 여권을 가져다 달라내라고 밝힌다. 유월이 덕실을 기다리는 최광일 앞에 나타나 도망가지 말라며 자수하라고 권한다. 최광일은 반성하기는커녕 니들 지금 나 갖고 노는 거지? 라며 반발한다. 그러자 유월은 어쨌든 우린 너한테 기회를 줬다. 그 기회를 잡든 말든 그건 네 사정이야 라며 자수하라고 권한다. 광일은 수술을 받고 안정을 취하는 시월을 찾아가 사과한다. 광일이 미안해라고 사죄하자 시월은 나 벌 받은 거야. 그러니까 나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라고 다독인다. 시월의 사과에 광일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 시작한다.
과거 유월이 죽은 줄 알고 복수하기 위해 유월의 아이를 임신한 채 광일과 결혼했던 시월은 광일씨 미안해. 정말 많이 미안했어라며 진심으로 사죄의 자수 발판을 마련한다. 광일의 자수로 대화해라는 결말을 끌어내는 것인지 호기심을 자극하는 태양의 계절은 102부작으로 오는 11월 1일 종영한다. 평일 오후 7시 50분 방송. 28일 오후 7시 50분 KBS 2TV에서 태양의 계절 99회가 방송된다. 6월 오창석, 은 구실장에게서 태준, 최정우, 이 배를 타고 외국으로 떠날 거라는 정보를 얻어내고 구실장을 통해 태준을 속이고 만날 약속을 잡는다. 한편 광일, 최성재, 은 덕실, 하시은에게 자신의 여권을 가져다 달라고 부탁하고 덕실은 광일의 여권을 찾다 정희, 이덕희와 마주친다. 덕실은 유월에게 최광일이 외국으로 도망가려나 봐 자기 여권을 가져다 달라네 하고 전한다. 유월은 광일을 만나 가지마 도망가지 말라고 하며 말한다. 광일은 니들 지금 나 갖고 노는 거지하고 비아냥거리자 유월은 어쨌든 우린 너한테 기회를 줬다. 그 기회를 잡던 말던 그건 네 선택이야 하고 충고한다. 10월에 병실을 찾아간 광일은 미안해하고 사과한다. 10월은 나 벌 받은 거야 라며 그러니까 나 때문에 괴로워할 거 없어 하며 광일에게 미안하다 사과한다. 마지막에 10월은 광일씨 미안해 정말 많이 미안했어 하고 눈물을 보이고 광일은 고민한다. 이영실 기자. 한예고 태양의 계절 99회 최성재 자수 윤소이 진심사죄 오창석 최정우 체포. 태양의 계절 윤소이가 최광일에게 진심으로 사죄한다. 28일 오후 방송되는 KBS 2TV 1일 드라마 태양의 계절 극본 이은주, 연출 김원용, 99회에는 6월 오창석 분, 이 마침내 밀항을 앞둔 최태준, 최정우 분, 체포를 코앞에 두는 반전이 그려진다. 부제로 공개된 태양의 계절 99회 예고 영상에 따르면 윤시월, 윤소희 분, 이 병원으로 찾아온 최광일, 최성재 분에게 진심으로 사죄해 자수 분위기를 띄운다. 구실장에게서 최태준이 배를 타고 외국으로 떠날 거라는 정보를 얻어낸 유월은 구실장을 통해 태준을 속이고 만날 약속을 잡아 최태준 체포 기대감을 높인다.
한편 시월을 총으로 쏜 광일은 외국으로 도피하기 위해 이부 동생 덕실, 하시은분에게 자신의 여권을 챙겨달라고 부탁한다. 시월의 방에서 몰래 광일의 여권을 찾던 덕실은 장정희, 이덕희분와 마주치자 사실을 털어놓는다. 정신이 살짝 이상한 덕실은 몰래 시월의 방을 뒤지다가 장정희가 유월을 데리고 나타나자 최광일이 외국으로 도망을 가려나 봐. 나 더러 자기 여권을 가져다 달라네라고 밝힌다. 유월이 덕실을 기다리는 최광일 앞에 나타나 도망가지 말라며 자수하라고 권한다. 최광일은 반성하기는커녕 니들 지금 나 갖고 노는 거지? 라며 반발한다. 그러자 유월은 어쨌든 우린 너한테 기회를 줬다. 그 기회를 잡든 말든 그건 네 사정이야 라며 자수하라고 권한다. 광일은 수술을 받고 안정을 취하는 시월을 찾아가 사과한다. 광일이 미안해라고 사죄하자 시월은 나 벌 받은 거야. 그러니까 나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라고 다독인다. 시월의 사과에 광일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 시작한다. 과거 유월이 죽은 줄 알고 복수하기 위해 유월의 아이를 임신한 채 광일과 결혼했던 시월은 광일씨 미안해. 정말 많이 미안했어라며 진심으로 사죄의 자수 발판을 마련한다. 광일의 자수로 대화해라는 결말을 끌어내는 것인지 호기심을 자극하는 태양의 계절은 102부작으로 오는 11월 1일 종영한다. 평일 오후 7시 50분 방송. 28일 오후 7시 50분 KBS 2TV에서 태양의 계절 99회가 방송된다. 유월, 오창석, 은 구실장에게서 태준, 최정우, 이 배를 타고 외국으로 떠날 거라는 정보를 얻어내고 구실장을 통해 태준을 속이고 만날 약속을 잡는다. 한편 광일, 최성재, 은 덕실, 하시은에게 자신의 여권을 가져다 달라고 부탁하고 덕실은 광일의 여권을 찾다 정희, 이덕희와 마주친다.
덕실은 유월에게 최광일이 외국으로 도망가려나 봐 자기 여권을 가져다 달라네 하고 전한다. 유월은 광일을 만나 가지마 도망가지 말라고 하며 말한다. 광일은 니들 지금 나 갖고 노는 거지하고 비아냥거리자 유월은 어쨌든 우린 너한테 기회를 줬다. 그 기회를 잡던 말던 그건 네 선택이야 하고 충고한다. 10월에 병실을 찾아간 광일은 미안해하고 사과한다. 10월은 나 벌 받은 거야 라며 그러니까 나 때문에 괴로워할 거 없어 하며 광일에게 미안하다 사과한다. 마지막에 10월은 광일씨 미안해 정말 많이 미안했어 하고 눈물을 보이고 광일은 고민한다. 이영실 기자. 과거 유월이 죽은 줄 알고 복수하기 위해 유월의 아이를 임신한 채 광일과 결혼했던 10월은 광일씨 미안해. 정말 많이 미안했어라며 진심으로 사죄의 자수 발판을 마련한다. 광일의 자수로 대화해라는 결말을 끌어내는 것인지 호기심을 자극하는 태양의 계절은 102부작으로 오는 11월 1일 종영한다. 평일 오후 7시 50분 방송. 28일 오후 7시 50분 KBS 2TV에서 태양의 계절 99회가 방송된다. 6월 오창석, 은 구실장에게서 태준, 최정우, 이 배를 타고 외국으로 떠날 거라는 정보를 얻어내고 구실장을 통해 태준을 속이고 만날 약속을 잡는다. 한편 광일, 최성재, 은 덕실, 하시은에게 자신의 여권을 가져다 달라고 부탁하고 덕실은 광일의 여권을 찾다 정희, 이덕희와 마주친다. 덕실은 유월에게 최광일이 외국으로 도망가려나 봐 자기 여권을 가져다 달라네 하고 전한다. 유월은 광일을 만나 가지마 도망가지 말라고 하며 말한다. 광일은 니들 지금 나 갖고 노는 거지하고 비아냥거리자 유월은 어쨌든 우린 너한테 기회를 줬다. 그 기회를 잡던 말던 그건 네 선택이야 하고 충고한다. 10월에 병실을 찾아간 광일은 미안해하고 사과한다. 10월은 나 벌 받은 거야 라며 그러니까 나 때문에 괴로워할 거 없어 하며 광일에게 미안하다 사과한다. 마지막에 10월은 광일씨 미안해 정말 많이 미안했어 하고 눈물을 보이고.